안녕하세요. KCR 초대석의 한우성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예상치 못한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자신의 일을 대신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Mairangi Bay Law의 윤영준 대표 변호사와 함께 영구 위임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윤영준 변호사님 나오셨는데요.
네.
본인 소개 말씀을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 윤영준 변호사라고 합니다. 현재 마이랑기 베이 로펌에서 대표 변호사를 맡고 있고요. 제가 뉴질랜드에 온 지는 이십오 년 됐습니다. 어, 변호사 된 지는 한 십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Mairangi Bay 로펌에 대해서 예, 소개를 좀 해주시죠.
전신이 베이커 로였습니다. 저희 그 예전 파트너였던 미스터 베이커 씨가 어, 은퇴를 하게 되어서 제가 이제 새롭게 마이랑기 베이로라는 이름으로 또 새롭게 자리도 오피스도 옮기고 로펌을 맡게 됐고요. 저희 스태프들 뭐 싱가포르에서 온 분, 그다음에 중국 분, 아시안 중에서도 중국과 한국 클라이언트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마이랑기 베이 로펌에서 취급하는 업무는 어떤 종류들의 일을 취급하고 계실까요?
중심이 되는 업무는 property를 사고 팔던가 비즈니스를 사고 파는 업무, 보통 conveyancing 업무라고 얘기하는데요. 어, conveyancing 업무 외에 trust를 설립하거나 유언장을 작성하고 또 오늘 주제가 되는 Enduring Power of Attorney, 영구 위임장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요. 예, 그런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가 Enduring Power of Attorney, 예, 영구 위임장이란 무엇일까요?
어, 영구 위임장, 뭐 지속적인 위임장, 뭐 일반적으로는 이제 연세가 드시면 아무래도 인지 장애가 있으실 수 있잖아요. 뭐 치매라든가 뭐 알츠하이머, 예, 같은 이제 맥락인데, 뭐 dementia, 알츠하이머 이런 병으로 인해서 이제 노년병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고령화 사회가 됨으로 해서 점점 이제 그런 질환을 앓고 계시는 이제 분들이 많아지는데, 그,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필요한, 어, 법률적인 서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젊은 사람들도 뭐 불의의 사고를 당하거나, 어, 질병, 각종 이제 암이라든가 본인이 더 이상 스스로 결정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때를 대비해서 나를 대신해서 누가 가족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전문가가 될 수도 있겠고, 대리인을 둠으로 해서 나를 대신해서 결정을 해줄 수 있는 위치의 사람을 선정하는 법률적인 서류입니다.
영구 위임장은 어떤 경우에 사용하게 될까요?
크게 property, 보통 개인의 자산, 재산, 뭐 현금 될 수도 있고요. 자산에 관한 영구 위임장이 있을 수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personal care and welfare라고 해서 개인 일신상의 care 또는 복지에 초점을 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 영구 위임장이 왜 필요하게 될까요?
더 이상 인지 능력이 없어지거나 결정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경우에 나를 대신해서 누가 과연, 영어로 표현하자면 이제 나의 best interest를 누군가가 대신해서 업무를 봐줘야 되고 또 건강을 care해 줘야 되는 상황이 올 텐데요. 만약에 이런 영구 위임장을 미리 준비해 놓지 않은 경우에는 법원을 통해서, 보통 이제 가정법원이죠. Family court를 통해서 대리인을 지정받아야 합니다. 어, 문제는 법원의 입장에서 아니면 판사의 입장에서 누군가를 지정하는 데 있어서 여러 이제 객관적인 자료들을 살펴보겠죠. 그 객관적인 자료에 의해서 판사가 지정한 사람이 결코 위임을 하는 입장에 있는 donor의 입장에서는 본인이 원하지 않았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 입장에서 나의 재산에 있어서만큼은 내 딸이 좀 관리해줬으면 좋겠는데, 예를 들어서 따님은 이제 학교의 선생님이라고 한번 생각해보죠. 근데 이제 판사한테 제출된 자료를 보면은 어, 이분의 아드님이 financial 쪽으로 훨씬 더 뛰어난 사회적 위치에 있거나 아니면 그런 전문 지식을 갖고 있는 업종에 근무하고 있을 경우에 판사 입장에선 당연히 객관적으로는 아들이 훨씬 더 그 역할을 잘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실제적으로 아들이 내린 결정이 아버지가 결코 원했던 결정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그런 어떤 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만드실 수 있으면 훨씬 더 본인이 원하는 대리인을 둘 수 있다는 거죠.
그 위임장을 받은 대리인은 어떤 사람이 되겠고 또 그 사람은 어떤 책임이 있을까요?
보통 대리인은 이제 가족 중에서 또는 친구 중에서 아니면 보다 전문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을 통해서 또 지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그런 책임을 맡게 되면 기본적으로 관계 설정에 있어서 donor의 best interest를 생각하게 되고, 그럼에 있어서 영어로 fiduciary 또는 fiduciary relationship이 형성이 됩니다. 보통 이제 변호사가 클라이언트한테 충실하게 legal advice를 해야 되는 것처럼 대리인은 donor의 위치에서, donor의 입장에서 결정을 내려야겠죠.
영구 위임장이 이제 property에 관한 게 있고 이 경우에는 어떤 케이스에 그 영구 위임장이 필요하게 될까요?
일단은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흔하게 볼 수 있는 경우입니다. 그 만약에 이제 이피에이가 있는 경우하고 이피에이가 없는 경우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겠는데요. 이피에이가 있으면 지정한 EPA property attorney를 통해서 property를 팔게 되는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권한이 위임되겠고 위임받은 attorney에 의해서 부동산을 파는 절차가 자연스럽게 진행될 겁니다. 그에 반해서 attorney를 지정해 놓지 않은 상황에서는 결론적으로 property를 파는 데 있어서 적임자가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가정법원을 통해서 apply를 해야겠죠. 뭐 친척이 됐건 뭐 주변의 가족이 됐건 apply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판사가 판단을 해서 적임자를 선정하게 되면 그 절차부터 비용과 시간을 이제 얘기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뭐 비용은 그렇다 치더라도 당장 property를 팔아야 되는 상황에서 이제 법원을 통해서 그제서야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넣고 판사를 통해서 명칭을 법원에서는 property manager라고 합니다. Property manager를 할 수 있는 역할을 부여받고 그제서야 이제 부동산을 팔 수 있었는데요. 또 문제는 뭐였냐면은 요즘 이제 오클랜드 같은 경우 쉽게 property 가격이 이제 백만 불은 많이들 넘지 않습니까? Property manager 자격을 받았다 하더라도 또 허용되는 어떤 handling 할 수 있는 금액이 그리 높지 않기 때문에 또 추가로 법원을 통해서 해당 property에 있어서 지정된 property manager가 팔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또 요청을 해서 허가를 받고 그제서야 이제 결론적으로 뭐 settle을 할 수 있었죠. 그래서 그런 예를 보자면 donor인 위임을 하는 donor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 대리인으로 지정된 attorney 입장에서도 그렇고 아무래도 미리 만들어 두시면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편안하시지 않을까. 가족분들한테 그만큼 도움이 되는 법률 서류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Personal Care and Welfare에서는 그 영구 위임장을 있으신 분이 하는 일과 이제 그렇지 않을 때는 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Personal Care and Welfare에 초점을 맞춰보면요. 어, 일단은 property와 대비되는 개념으로 property 같은 경우는 donor의 입장에서 결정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이 내가 치매로 인해서 더 이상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뿐만 아니라 이제 이 나이부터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이제 칠십이 되셨다고 가정을 해보죠. 어, 이제부터는 내 property의 결정에 있어서는 굳이 내가 하고 싶지 않고 내가 신뢰하는 어떤 전문가 또는 가족분 중에 한 분을 지정해서 아니면 여러 분을 지정해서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제 Personal Care and Welfare 같은 경우는 효력이 발생하는 시점이 어, 치매 질환으로 인해서 더 이상 인지 능력이 없으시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신 경우에만 이피에이가 효력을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nurse라든가 medical practitioner 뭐 또는 지피선에서 어떤 판단이 불가능한 경우는 specialist의 medical certificate을 통해서만 이 상황에서 그 EPA Personal Care and Welfare가 효력을 발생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confirm을 받으셔야지만 그제서야 이제 결정권이 넘어가는데요. 그럼에 있어서 위임을 받으신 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donor분의 의사를 최대한 반영할 수 있으면 하는 게 가장 좋겠죠.
정이 있는 분하고 없는 분하고 어떤 그 차이가 있을까요? 지정할 때와 안 할 때하고.
일단 Personal Care Welfare에 관한 영구 위임장이 있으신 경우에 여러모로 쓸모가 있으신데요. 보통 예를 들자면 residential care의 그런 시설에 가셔서 care를 받으셔야 되는 상황에 놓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해당 시설의 매니저들께서 제일 먼저 가족분들한테 물어보는 거는 과연 이 donor를 대신해서 결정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있는지, 다시 말해서 Personal Care and Welfare에 관한 이피에이를 갖고 있는지를 먼저 물어보게 됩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시설의 매니저들은 커뮤니케이션하고 결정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이피에이가 없는 경우에 이미 donor 입장에서 지적 능력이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상실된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가정법원을 통해서 서류를 제출해서 지정을 받아야 되는데요. 절차상 시간도 많이 들겠고 또 비용도 많이 들 겁니다. 법원에서 객관적인 자료를 근거로 해서 판사가 누군가를 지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을 welfare guardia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welfare guardian은 donor인 위임자가 원하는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또 원하지 않을 사람일 수도 있겠죠. 또한 property manager와 마찬가지로 welfare guardian의 위치에 있는 사람은 보통 삼 년마다 다시 재신청을 해서 법원으로부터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 절차들이 아무래도 이피에이가 있는 상황하고 비교했을 때 donor 입장에서 또 가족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심신을 지치게 하는 그런 요인들이 되기 때문에 donor분께서는 보통은 이제 제 생각으로는 이제 교민분들의 연세가 점점 들어가시고 고령화 사회로 감으로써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여러모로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Welfare guardian이 하는 일이 어떤 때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Welfare guardian은 기본적으로 donor인 위임자의 개인 건강, 의료, 생활 방식 개선을 위한 일에 초점을 맞추게 되겠고요. 그럼에 있어서 이제 위임하는 사람의 자산을 또 필요로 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personal care welfare를 맡고 있는 위임인과 그다음 property를 관리해주는 위임인 서로 간의 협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Welfare 입장의 결정을 내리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광범위하게 그 대리인의 건강, 생활 방식, 의료에 초점을 맞추시는데 결정사항에 있어서 할 수 없는 부분도 법으로는 정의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결혼이라든가 별거, 이혼, 자녀의 입양에 대한 결정을 대신 내릴 수는 없, 없고요. 위임인의 행동을 변하게 하기 위한 목적의 뇌수술이나 치료에 대한 결정을 내릴 수도 없습니다. 위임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의료 외에 다른 용도의 의학 실험을 받도록 하거나 그런 거를 허락할 수 있는 권한은 역시 없습니다.
이 두 종류의 위임장을 같은 사람을 지정해도 될까요? 아니면은 다른 사람을 이렇게 지정해야 되는지요?
네, 일단은 위임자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물론 동일인이 하실 수도 있겠지만 꼭 그런 거는 아니라는 거, 있는 거죠.
환경이 바꾸면 또 아마 변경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예, 그럴 때는 또 어떤 절차가 있을까요?
어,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처음에 생각했던 거와 달리 뭐 위임인을 바꾸실 수도 있고요. 그 안에 어떤 조건들을 넣음으로 해서 파워가 오남용되는 것을 막으실 수도 있고요. 옵션이긴 한데 누군가한테 반드시 정보를 제공하라고 조건을 다실 수도 있고 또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누가 협의를 충분히 해달라라고 컨디션을 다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만들어 놓은 것을 철회할 수도 있겠죠.
네, donor분께서는 언제라도 철회가 가능하시고 철회를 하시면서 뭐 다시 업데이트를 하실 수도 있겠고요. 이제 업데이트하게 된다는 거는 새로운 지정인을 만든다거나 새로운 조건을 넣고 싶다거나 할 때 처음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기존의 attorney를 지정한 문건을 아예 취소하겠느냐라고 어, 묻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걸 만드시게 되면 기존 거는 어, 철회하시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그 영구 위임장은 예, 언제 그리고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클라이언트 분들께서 뭐 conveyancing 업무를 통해서 접하게 될 경우에 보통 연세가 좀 이제 드신다 싶으면은 필요성을 강조를 하게 됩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그만큼 도움이 되는 서류이기도 한데요. 그 도움이 된다는 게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분들한테도 시간적으로 또 비용 면에서도 절약이 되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단 교민분들께서 연세가 육십 정도가 넘으시면 만들어주시는 게 좋지 않, 않을까 싶고요. 어, 이 서류 자체만으로 본다면 젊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재산이 좀 있거나 한 분들은 언제 어느 때 사건과 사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그 영구 위임장을 만들기 전에 아마 주의 깊게 아마 생각해야 될 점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변호사를 통해서 또는 요즘 같은 경우에 웹사이트에서 자료가 풍부하게 구할 수 있으시고 하니까 검색을 통해서도 어, EPA 또는 Enduring Power of Attorney를 어, 검색해 보시면 가장 기본적인 요건은 무엇인지, 작성하기 전에 어, 변호사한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instruction을 주셔야 되는지 생각하시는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기본적인 폼은 비교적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셔서 항목 자체에 대해서 어떤 질문이 있는지도 한번 먼저 생각해 보시고 또 그 안에 있는 explanatory note라고 설명서가 있습니다. 물론 영어라 힘드실 수도 있는데 뭐 Age Concern이라든가 또는 정부의 웹사이트에 보면은 한국말로도 이미 번역되어 있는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먼저 그러한 참고 자료를 읽어보시고 나서 나를 대신해서 결정을 해줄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가족 또는 친구가 누가 있을까 생각해 보시고 또 직접 그 역할을 맡기고 싶은 분하고 충분히 대화를 하시고 그런 준비 과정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만드시고 나서도 지속적으로 원하시는 바가 있으면 충분히 커뮤니케이션 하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property 같은 경우는 갖고 계신 재산의 리스트라든가 value라든가 이런 거를 미래에 그 역할을 맡게 되는 분을 위해서 자료를 적어도 남겨두시던가 아니면 충분히 자료를 공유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바는 이미 치매 질환을 초기 증상이긴 하지만 겪고 계신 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는 이미 증세가 물론 이제 깊은 정도는 아니었지만 초기 증상이 있고 인지 장애에 있어서 담당 지피 분께서 이피에이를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본인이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쉽게 이피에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지는 않으셨죠. 그래서 specialist를 통해서 인지 능력을 다시 한번 검증받고 나서야 이제 이피에이를 만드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족분들이 제 생각에는 챙겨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평소에 donor분의 입장에서 저 생각하지 못하고 또 아니면 아예 나는 그런 거와는 상관이 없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위치에 많이들 있으실 수 있는데요. 이피에이를 만든다는 거는 길게 보면은 본인을 위해서기도 하지만 이제 자녀분, 가까운 친척들을 위한 어떤 방법이기도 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남은 가족들 또는 돌봐야 되는 가족들, 예, 재산을 관리해야 되는 가족분들의 입장에서는 훨씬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법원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property manager를 지정받게 되면 매년 법원에다가 statement를 제출해야 되는 요건이 있습니다. 번거롭기도 하겠고 비용이 또 들기도 하겠고요. 그에 비해서 이피에이를 미리 만들어 두시면 여러모로 가족분들한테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임장과 관련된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Mairangi Bay Law의 윤영준 대표 변호사와 함께 영구 위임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한우성이었습니다. KCR 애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